원전 해체 시장, 자, 로봇주로서 꼭 사야 될 이 주식, 현재가 이만 원인데 목표가 삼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봐도 될 지금 이 주식, 자, 로보티즈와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후속 대장으로 시월 안에 열다섯 배가 터질 이 주식, 자, 금일 이 주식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세력 잡는 나프로입니다. 자, 금일은 목표가 삼십만 원까지도 충분히 봐도 될 이 주식 관련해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해서 현재 이만 원이지만 앞으로 열다섯 배는 올라갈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원전 해체 로봇 관련 해체 시장 얼마입니까? 바로 이 오백조 시장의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주식이기 때문에 집중을 해봐야 될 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부분 오늘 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중요 내용 보시기 전에 이런 주식들 많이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영상 시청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국내 주식시장 삼천백 포인트를 다시 고점을 높이는 이런 시장인데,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 잡기가 쉽지가 않으십니다. 자, 그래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 종가 베팅방 초대해 드릴 건데, 자, 이 부분 어떤 방법으로 운영을 해서 수익을 잡아드리는지 이 부분 잠시 뒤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같이 가지고 가셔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하시는데 충분히 도움이 되실 만한, 자, 이런 정보니까, 자, 이 부분 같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이 글로벌 원전 르네상스가 꿈틀을 하면서 세계 곳곳에서 원전의 회귀가 빨라지고 있는데, 자, 그 부분 관련해서 또 이유에서 원자력 확대에 이천팔백억 달러를 투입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자, 이 부분에 우리가 오백조 원전 해체 시장, 자, 이 부분 어떻습니까? 이 원전 해체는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원전 해체 단계가 영구정지 전 이 년, 그리고 안전관리 및 사용 후 핵연료 반출이 오 년, 실제 해체 육 년, 복원 이 년 등 다 대략 십오 년 정도가 걸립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 방사능 관련해서 어떻습니까? 바로 사람이 할 수가 없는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 오백조 해체 시장에 이 로봇주들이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는데, 자, 금일 이 로봇주 관련 시장에서 상승 흐름이 나와줄 기업이기 때문에, 자, 이 기업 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언제입니까? 바로 유월 이십육일 사상 첫 원전 해체 결정을 내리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고리 일 호기 해체 승인이 나면서 원전건설 오십삼 년 만에 신산업을 또 개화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역사상 처음으로 원전 해체 작업이 이제 이뤄지게 되는 건데, 자, 그 부분 관련해서 우리 이 내용으로 보게 되면, 자, 체르노빌 원전에서 보스턴 다이나믹스 이 로봇개가 운용이 됐었는데, 국내의 고리원전 일 호기 방사능 감시 업무에도 투입할 수 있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이 사족보행 로봇개 스팟이 세계 최악의 원전 사고 중 이 하나로 꼽히는 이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영국 브리스틀대 연구진과 방사성 폐기물 처리 기업 전문가들은 공동으로 출입금지 구역 안에서 로봇을 운영하는 시험을 시행했습니다. 그래서 현대차그룹의 미국 로봇 자회사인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사족보행 로봇 스팟은 방사선 물질의 확산이나 원자로에 관한 외부 영향을 막아서 해체하거나 폐쇄하는 작업을 쉽게 하기 위해 설치한 출입금지 구역 안에 운영자의 제어 명령에 맞춰서 정확하게 임무를 수행을 했는데, 자, 스팟은 기동성이 높고 복잡한 지형을 민첩하게 움직일 수 있어서 자료 수집 등 다양한 작업을 원격으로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팟이 사고 현장에서 탐색과 인명구조, 원전 해체, 폭탄 해체와 같이 인력이 투입되기 어려운 지역에서 활용성을 인정을 받고 있는데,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원전 해체의 로봇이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 대 그룹이 투자한 주요 로봇 기업들을 좀 보게 된다면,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 외에도 브이심, 뉴빌리티, 피규어 에이아이가 있고, 자, 그리고 에스케이, 자, 유일 로보틱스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자, 시메스까지도 같이 가고 있는데, 자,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지금 클로봇, 모라이가 있겠고, 자, 그리고 엘지전자, 베어로보틱스, 로보스타, 자, 로보티즈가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큰 급등이 많이 나와줬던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자, 이 중에 지금 금일 말씀드리려는 종목이 있는데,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아직까지 상승이 큰 흐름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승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금일 이 기업 관련해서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 자, 그리고 이 다음 내용 굉장히 중요한데 이 부분 보기 전에 잠깐 중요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우리 주식시장 코스피가 삼천백 선을 찍고 나서 다시 이렇게 고점을 높여주고 있는 이런 시장 속에서 현재 이 단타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통 이 주식하시는 분들이 이 단타를 좀 어렵게 느끼는 이유가 이 종목 선점을 제때 못하기 때문인데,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이 단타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나프로가 직접 운영 중인 백 퍼센트 무료 종가 베팅방에 초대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방에서는 매일 장 마감 전 두 시 삼십 분에서 세 시 십 분 사이에 종가 베팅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고, 이길 오전에 삼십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오에서 십오 퍼센트 구간 자율익절만 하셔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을 운영 중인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눌러지는 이모티콘들이 눌러지는 실시간 소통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이렇게 또 이십칠 일 뭐 이십육일, 자, 이렇게 종목들이 있지만, 자, 시간 관계상 넘어가면서 우리 유월 삼십일, 자, 어떤 종목을 선점을 해드려서 얼마나 상승을 했는지, 자, 그 부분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먼저 미국의 알래스카 이 엘엔지 프로젝트, 또 관광 섹터 수혜 기대감이 있는 바로 동양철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양철관, 우리가 알래스카 이 엘엔지 프로젝트 관련해서 일 차적으로 시세 분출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조정이 나오고 나서, 자, 지금 이 파랑선, 이 지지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이 부분으로 이때 이 라인을 깨는 눌림목이 나왔기 때문에 기술적 이 반등 자체가 반드시 줄 수 있다. 왜냐? 자, 이때 상승 흐름이 굉장히 셌기 때문에 절대 이 세력의 이탈이 없다라고 보고, 그래서 일부러 이 지지라인을 깨주면 반드시 상승 구간이 나올 수 있다. 자, 이렇게 하면서 제가 몇 시에 추천을 드렸습니까? 두 시 삼십이 분에 추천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위로 한번 좀 올라가게 되면 유월 이십칠일에도 잡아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유월 십칠일 동양철관 확인이 되실 거고, 어제도 사실상 수익적인 부분을 잡아드렸는데, 자, 어떻습니까? 어제 분봉으로 좀 확인해 보게 되면 두 시 삼십 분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두 시 삼십 분, 자, 어딥니까? 두 시 삼십 분. 자, 이때 아니겠습니까? 이때 보게 되시면 천육백이십구 원이 이렇게 종가 확인이 되실 거고, 자, 그리고 나서 금일 얼마입니까? 천칠백칠십오 원 아홉 시 삼십 분에 상승이 나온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자, 우리가 어떻습니까? 충분히 이 구간에서 이제 매도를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일봉으로 다시 넘어가서 칠월 일일 고가 얼마입니까? 천칠백칠십오 원. 자, 그런데 시가 자체가 종가 부분에 있어서 우리 천육백이십팔 원 말씀드렸기 때문에, 자, 팔 퍼센트 수익 구간이 정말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종목 로킷헬스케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현재 여기 이 지지라인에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을 때, 자, 이때인데, 어, 아마 제가 이때도 추천을 좀 해드렸던 것 같은데 로킷헬스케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로킷헬스케어 유월 십칠일, 자, 이때도 두 시 삼십삼 분에 잡아드렸는데, 자, 그랬을 때 유월 십칠일 잡아드리고 나서 유월 십팔일 얼마나 상승이 나와줬습니까? 만 육천삼백구십 원. 자, 십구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아까 보여드렸던 우리 지지라인 이때 상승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와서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기대감이 있었는데, 자, 언제입니까? 이때 골든크로스가 나와주면서 추가 상승 구간 추천을 드려서 유월 삼십일자 로킷헬스케어 몇 시에 추천을 드렸습니까? 두 시 삼십삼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유월 삼십일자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만 육천십 원. 자, 그리고 칠월 일일 고가 얼마입니까? 만 칠천사백 원. 자, 정말로 팔 퍼센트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중국산 이 태양광 관세 부과 관련 흑자 전환, 자, 호실적 기대감이 있는 이 한화솔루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 자, 이때 강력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기준봉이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이 저점, 자, 이날의 종가가 이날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종가 눌림목 상승 자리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한화솔루션 두 시 사십육 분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을 때 우리 유월 삼십일자 한화솔루션 종가 확인해 보게 되면 삼만 이천 원. 자, 그리고 칠월 일일 고가 얼마입니까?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자, 팔 퍼센트대 정말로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분봉 확인해보고 넘어가면, 자, 삼만 사천육백오십 원 열한 시 확인이 되실 거고, 우리가 충분히 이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볼 수 있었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잡아보시고 같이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또 축하드리면서, 충분히 오전에 삼십 분 정도만 투자를 했더라면 이 매도 타이밍도 잡기 어렵지는 않으셨을 겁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우리나라 주식장은 좀 어떻습니까? 이 재료들과 수급이 붙어버리면 삼십 분 만에 게임이 끝나버리는 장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들어가서 먹기도 힘들지만 잘못하게 되면 물리게 되는 건데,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종가 베팅 방에서 잡아드리는 종목을 전날 종가 부근에 공략을 하고 장 시작 후에 삼십 분만 이 매매에 집중을 하면 되는 시장입니다. 자, 거기다가 유동성이 굉장히 큰 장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지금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시장이라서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한데, 자, 우리 시청자분들, 직장인분들, 사업자분들, 본업들이 있으신데 계속 쳐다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종목들 보시면 알겠지만, 자, 시장에 지금 주도를 하는 이 섹터 중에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자, 종가 직전에 잡아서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는 방식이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 단타에 대한 어려움이 해소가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방에 참여하시는 방법 궁금하실 텐데, 자, 이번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물론 지금 구독이 안 되어 있으신 분이더라도, 자, 이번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제가 띄워드리는 번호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두 글자 보내시면 금일 특별히 이 백 명 한해서 방에 입장을 시켜 드릴 건데, 문자 보내시는 거 밤낮 새벽 시간 상관없습니다. 문자 보내시면 바로 입장 링크 바로 확인되는 대로 보내드리고, 자, 텔레그램을 안 하신다, 자, 그러면 카톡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으로 남겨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종목만 정말 간단히 받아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문자, 자, 이렇게 두 글자 보내시면 바로 제가 확인되는 대로 문자로 종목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재오픈한 우리 이기방 급등하는 종목들 종가 베팅으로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는 꼭 들어와 보시고 정말 입장하시면 좋은 결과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대가를 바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자, 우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계좌 수익으로 함께 성장하기 위해서 운영을 하는 거니까, 자, 백 퍼센트 무료 보이시죠? 자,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보내시고 들어오셔서 종목들 뭐 한 주만 사봐도 되고 먼저 확인만 해보셔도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종목들 재료라든지 주식에 투자하는 시간이 다른데 단 일 퍼센트라도 더 수익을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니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나프로가 운영하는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서 확인하시고 우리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여드리는 번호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이 번호로 참가, 자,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입장하신 다음에 좋은 종목들 알아가시면서 우리 단타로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시드 불려나가는데 도움 받아가시면 정말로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바로 금일의 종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부분 아까 이제 보여드렸지만, 자, 우리가 어딥니까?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유일로보틱스, 자, 로보티즈 큰 상승이 나왔었는데 우리 현대차 관련해서 우리 클로봇이 아직 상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금일의 종목 바로 클로봇이라는 기업인데, 자, 클로봇에 그리고 보스턴 다이나믹스 지금 기업 가치가 오조에서 십일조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말에 지금 현대차에 투입될 예정인데, 현대차 그룹에 따르면 보스턴 다이내믹스는 최근 이 아틀라스를 생산 공장에 투입하기 위해 에이아이 학습 훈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틀라스는 사람처럼 스스로 걷고 움직이며 일하는 이족보행 로봇인데, 자, 삼백육십 도 회전 등 다양한 동작이 가능하며 현대차그룹이 아틀라스를 부품 운반 등 단순 반복 작업에 투입하면 생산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어떻습니까? 충분히 우리 로봇 관련해서 원전 해체도 중요하지만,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생산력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는 게 바로 지금 로봇 시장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이런 일들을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계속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생산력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보여지는 거고, 자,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업 가치를 사조에서 십조 원 범위로 평가하지만 낙관적으로 시장이 성장하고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점유율을 확보할 경우 최대 십오조에서 삼십조 원까지도 평가할 수 있다며, 낙관적 시나리오에서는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이 지금 이십팔에서 삼십팔 배를 적용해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업 가치는 이십조 팔천억 원, 그리고 삼십칠조 사천억 원까지 평가를 하면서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적 시나리오에서는 피이알이 이십삼에서 삼십삼 배로 기업가치 오조 사천억 원에서 십일조 칠천억 원으로 평가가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전해지고 있는데, 자, 클로봇은 최근 우리 현대자동차와 이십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면서 대기업 고객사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해서 클로봇 같은 경우 지난해 이 십일월 전략적 협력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사족보행 로봇인 이 스팟을 활용해 현재 인천국제공항 공사의 이 사족보행 로봇 구매 설치 사업의 최종 사업 수행자로 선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클로봇 중요 내용으로 한번 보게 된다면 지금 이 클로봇이 이천십칠 년 설립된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로봇 통합관제 솔루션 기업이면서 이기종 모든 로봇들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통합 관리하는 플랫폼 중심 기업입니다. 주요 적용 분야는 물류센터, 병원, 스마트 오피스, 공공기관 등 여러 분야에 적용이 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국내에 이 고리원전 일 호기 이 방사능 감시 업무의 투입 기대감으로써 주가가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핵심 기술 및 이 사업 모델로서는 자 이제 씨알오엠에스, 크롬스 다양한 제조사의 자율주행 로봇을 한 플랫폼에서 통합 관제 가능한 로봇 운영체계라고 보시면 되고, 카멜레온 솔루션, 자 실내 자율주행을 위한 경로 탐색, 장애물 회피, 자동 지도 생성 기능 탑재를 해서 현재 비즈니스 모델로는 로봇 하드웨어 직접 생산보다는 이 소프트웨어 및 플랫폼 중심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확대를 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투비 중심 판매 및 구독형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케이티 등 대형 통신사 및 이 에스아이 기업과의 협업을 통한 공공기관 및 기업용 로봇 플랫폼을 구축을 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클로봇 실적 및 이 성장성을 좀 본다라고 하면은 자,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매출액이 약 사십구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삼십칠 퍼센트의 성장을 보이고 있고, 영업 손실이 마이너스 삼십사억, 전년 동기 대비 적자폭이 이십 퍼센트를 축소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로봇 기업 현재는 대부분 적자 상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클로봇만 그런 거 아니고, 자, 지금 매출 증가율이 급격히 오르면서 외형 확장세가 뚜렷하며 기술 고도화와 고객 다변화를 통해 중장기 흑자 전환 기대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에 원전 해체 시장, 자, 이 부분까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흑자 전환 기대감이 있는 상황이고, 전략적 제휴 및 수상 내역을 본다라고 하면은 지금 씨아이테크와 에이아이 로봇 공동개발 엠오유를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체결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현대차, 케이티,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과 지금 기술 협업 진행 중이며 현재 이천이십삼 년과 이십사 년 대한민국 로봇기업 대상을 수상한 기업으로서 자, 기술력이 당연히 인증이 돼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공공기관 대상 스마트 로봇 프로젝트 다수 수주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중요 포인트를 본다라고 하면은 스마트 로봇 및 자율주행 로봇 시장 성장과 직결된 이런 핵심 플랫폼 기업이다. 자, 그래서 다수의 대기업 및 공공기관 이 수주 경험을 보유하고 있고, 자, 기술 기반이 탄탄하고 경쟁사 대비 레퍼런스에 있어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해서 단기 실적보다는 우리가 중장기 기술가치 및 성장성 관점에서 접근이 필요하고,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 이 로봇주 관련해서 어떻습니까? 이런 접근이 필요한데 지금의 로봇주 뭐 유일로보틱스 최근에 굉장히 많은 상승을 보여줬고, 로보티즈도 마찬가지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굉장한 이 상승을 보여줬는데, 자, 그에 반해 우리 클로봇은 어떻습니까? 현재 이만 원대에서 횡보를 좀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형성됐던 이 고점 이만 사천이백오십 원, 자, 이때 저항선이 있기 때문에 이때 한번 또 시도를 해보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지금 저점을 높여가는 이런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어떻습니까? 지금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지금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정배열로 바뀌고 가는 이런 시점에 당장 내일이라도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클로봇입니다. 자, 그래서 클로봇이 정배열로 바뀌었을 때 앞으로 지금 앞에 있었던 이 상승 흐름 이상의 흐름이 나와 줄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금일에 클로봇 말씀을 드리고 있고, 자, 그래서 우리 클로봇 가져감에 있어서 이 매수 매도 타점 굉장히 중요한 타점인데, 자, 이 부분 제가 금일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지금 이 칠월달, 팔월달 나올 수 있는 이벤트 일정들도 지금 있는데, 자, 이 부분도 같이 함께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우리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에 이 자료를 통해서 클로봇으로 정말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번호, 자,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이 번호로, 자, 로봇, 자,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바로 자료 공유해 드릴 거니까 우리 이번에 클로봇으로 시청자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 하시는데 정말로 도움이 되셔서 많은 수익 가져가시길 진심으로 응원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금일 말씀드린 종목 외로 지금 시장에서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이 종가 베팅방에 들어와서 우리가 또 하루마다 수익을 좀 보시면 되고, 자, 투자 스타일이 다 저점에서 이렇게 쭉 끌고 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해서 현재 이 원전 해체 시장이 개화가 이런 되는 시점에 우리가 방사능 관련 이 로봇 자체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고, 자, 원전 해체 시장 오백조 넘어가는 이런 시장에 로봇 이 대장주로서 폭등 매집주 한 종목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간 최소 사백만 주 매집 흔적이 있는 종목이고, 지금 이 바닥권에서 양기관의 폭발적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해서 지금 고리 일 호기, 자, 이 원전 해체 필수 로봇 기업으로서 이제부터 큰 상승이 시작될 건데, 자, 시가총액 약 삼천칠백억대로 최소 못해도 오백 퍼센트 이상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종목입니다. 해서 차트만 봐도 자, 지금 바닥권 이 박스권을 만들고 지속적으로 매집 흔적이 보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점에서 한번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가 분출이 됐기 때문에 지금부터 정말 말 그대로 이 폭등할 수 있는 재료가 있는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사실 이 정보라는 게 누구나 알면 그 가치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이 수익에 목마르고 우리 필요하신 분들만 가져가시라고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자, 추가적으로 대상승 나오기 전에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번호 공일공 칠삼육팔 오삼이팔, 자, 이 번호로 폭등, 자, 이렇게 두 글자 발송해 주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 자, 우리가 이번에 파등이 나올 때 랠리에 동참을 해서 정말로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을 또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 우리 수익적인 부분 많이 가져가셨으면 해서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자, 금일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